아, 머리 많이 써야 되나, 이 게임?
아이, 우리 할 수 있잖아.
하긴, 씨, 살아온 짬이 있는데.
그림을 봐.
뭐라는 거야, 이게?
뭐라는 거지?
<laughs>
음질 괜찮아?
어, 괜찮은데?
오케이. 그냥 이렇게 해야겠다.
그거 다운 받았음? Take two?
이제 해야지.
아, 오케이.
너 다운받았어?
아니, 아니.
이거 한 명만 사면 되는데?
그러니까 나 지금 그거 기다리고 있어.
그지?
야, 이게 뭔데 용량이 43기가 하냐, 이거?
43?
어.
43이면 많은 거야?
개 많지. 하다못해 팰월드도 20기가다. 스테이지가 엄청 많은가, 이거?
몰라? 근데 많아야 되지 않을까? 44,000원이나 처하는데?
그럼 많아야지. 반드시 많아야지.
아, 진짜.
왜?
아니, ittakestwo 이거 12월 5일까지 할인했었네?
어.
11,000원에.
아유, 씨. 6일 차이로.
어머.
가자.
가자잉.
Work overtime.
You have to do that every week?
Oh, Cody, I'm not in the mood for this discussion again.
Hey, hey, Rose needs both of us.
Mum and Dad, we've decided.
아, 그래, 저 인형에 빙의 되는 거구나.
아, 이 여자애가?
아니, 저 부부가.
Look, it's work, see?
아,
You have to work on it.
그럼 너랑 나랑 부부야?
You can't just.
그건 좀, 그건 좀.
설정상. 설정상, 새끼야, 설정상.
Is that you? Get together again!
This is definitely.
네.
나이스 판단. 어?
아, 설마. 아,
오.
뭐야, 뭐야. 아, 어지러워.
점. 멀미하는 거 아니야, 씨.
계단으로 가라 했거든?
아, 계단으로?
아, 어.
저기 말하는 건가? 저걸 내려야겠지, 그럼? 요거 잡으래. 어, 뭐야?
아니, 쉽지 않은데? 이 옆에 네 화면이 너무 거슬려.
아, 점프랑 내려찍기. 아, 그만 가, 이 새끼야.
내려간다.
어, 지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바닥으로.
아이, 지랄.
아유, 쉽지 않은데?
<laughs> 어, 난이도 있는데? 잘한다?
아, 피지컬 대단하다 또. 아, 어디로, 어떻게.
에, 거기, 거기.
그래서 어떡하라고.
이게 도는 순간 옆으로.
어?
컨트롤 눌렀을 거야. 시프트 눌러야 될 거야.
어?
앞으로 오면서 점프 두 번에 대시.
잡았다.
야, 이거 또 언제 가져가냐?
아, 아니, 깽판치네?
<laughs> 저 새끼 저거, 씨.
Disgusting.
<laughs> 어, 깜짝이야, 씨.
이거 공포게임 목록에 있던데?
어, 진짜로?
응.
Why you do it would never have happened if you hadn't broken it.
이 새끼들 남타충이야.
이러니까 이혼하지.
그러니까.
자, 점프 뛰어야 돼.
어디서?
이거 물이야. 아이.
아, 아.
Like pretentious self-help. Like pretentious self-help.
더블.
아이씨.
더블.
아, 아, 나 한 번에 가보고 싶은걸?
<laughs> 또 시작이네, 이 선.
됐다, 됐다. 아, 이거, 어, 어? 금방 가, 금방 가.
오케이.
그치.
우샤. 응?
같이 갑시다. 정없네, 참. 이러니까 이혼하는 거 아니야. 음, 한 칸 가봐.
가보라고? 오케이.
어. 안 되지, 안 되지. 어, 어.
갈게.
하나, 둘, 셋.
간다. 그냥 가도 돼. 반응 속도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뭔가 있지 않을까?
그냥 Easter egg 같은데?
오케이.
한 번 더 타고, 또 타고. 아, 뭔 놈이 저렇게 넓어?
미끄러지고 있어.
뭐야?
가정이 있었어.
아, 사연이 있구나. 그러면, 타봐 한번. 조준하고 있을게.
오케이. 조준 잘해라잉.
미끄러지고 있어.
남자는 조준이 생명인 거 몰라?
뒤졌다. 와. 보여줄게. 뭐야?
미끄러지고 있어.
아, 좀 더 위에 <laughs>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를 움직이는 게 있는데?
잠깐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겠니? 청소기 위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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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t it, got it.
어, 보스전인가?
오오오오. 이걸 집어서 패는 건가?
어떻게 때려? 뭘로 때려?
이 청소기 올라올 때 이제 이거 잡고 내가 빨아들일게. 올려. 올려, 올려. 아이고, 느낌 알겠지?
어? 어, 모르겠는데?
내가 청소기를 빨아들이면은 올려, 올려.
아,
어.
못 맞췄지, 못 맞췄지로.
아, 나 FPS 못하는 거 알지? 너가 해봐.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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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바우 우승후보 다크호스 모두 제쳐라.
밑에 청소기를 들고서 빨아들여.
아,
어, 그렇지.
바람의 상처, 씨.
아파? 아프지? 아프지, 로마. 오, 씨.
뭐야? 아, 잠깐만. 야, 임마! 아, 으악!
끝. 오케이.
나이스. 이 새끼, 이거.
뒤졌다. 어우, 좀, 이거 너무 무서운데, 이거?
뭐, 위를 눌러야 돼? 어, 징그러워.
아우, 씨. 아, 공포게임 맞네. 본격적으로 연장을, 어?
망치 사용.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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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아, 좆되는
때려. 오케이.
오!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아.
어?
<laughs>
아, 눈이 침침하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이자. <laughs>
이거
뭔데, 이건 또. 코디 때리기? 아, 두덜 잡기다.
티가 나잖아.
씨.
열받네, 이거.
오케이. <laughs>
I'm too fast for you.
I'll beat you next time.
가만히 있어봐.
어, 또 있어?
다시 해.
아, <laughs> 뭘 다시.
다시 해.
오케이.
아! 아, 진짜.
라스트.
아, 이거 무조건 근데 너가 유리한 거잖아. 맞아?
아유, 그만 분풀이하고 가자.
미끄러지고 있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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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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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빼고.
빼고.
미끄러지고
아, 왜 이러세요? 빨리, 빨리, 빨리. 빼고. 아니.
점프가 안 돼?
아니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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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못질. 뭐야?
어디다, 모찌를 어디다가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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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온다.
그렇지. 자.
바로, 바로. 쌍.
나와, 나와, 나와. 아우.
야!
아.
아이.
얘 뭔데 재밌냐, 이거?
다음은?
The ropes will take us to Rose in an instant.
어.
아, 심각하다, 진짜 저 사람.
아, 그렇지.
Told her I did
아, 개미가 이렇게 길을 알려주는구나.
She's outgrown them anyway.
하나가 더 있었구나. <laughs> 말을 했어야지.
아, 센스가 영.
아이, 눈이 침침해서 그래야. 오케이. 오케이.
점프 두 번 뛰고 난 대시까지 했어. 그래요.
아.
오케이.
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씨발! 별로 가야 하나?
어? 님은 어디?
모르겠어.
님 반대로 갔는데?
<laughs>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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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아니지.
아니, 쇼컷이 있을 수도 있잖아.
그렇지. <laughs> 쇼꽃이 있을 수도 있지. 응. 어, 난 그 위로 올라왔어.
어디 없나? 쇼컷 없나?
아니, 합동에서 뭐 같이 눌러야 돼.
아, 그래?
어.
다람쥐다.
House. What's your business
다람쥐 목소리가 왜 이래?
<laughs>
Is this a shortcut?
Have you heard of this book by Dr. Hakim? He says that it's important to forgive each other.
아이고, 애쓴다.
Because then you can, if you want, you can borrow the book.
그렇다. 그는 F였다.
<laughs> 여기다가 쏴주면
아, 아하.
This lid looks loose.
뚜껑 살짝 열려있다고?
그림을 봐.
뭐라는 거야 이게?
뭐라는 거지? <laughs>
<laughs> 오.
Looks like
어휴.
어, 잠깐. 에어팟.
오케이.
배터리 이슈.
배터리가 벌써 다 닳았어?
어.
예?
안녕하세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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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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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잠깐, 잠깐. 아, 소리가 안 들려, 씨.
수려 오는 거 조심하고.
그래?
좀 이따가 막 수려 막 왔다 갔다 할 거야.
오케이. 어.
오, 배까지 타? 아니, 어떻게 할 건데?
Don't we need, like, oars or something?
그니까. 아, 이걸로?
아, 난 손으로 노점을 하는 줄 알았네.
<laughs> 뭐야, 뭐야, 뭐야,
아니라고?
아, 그만, 씨.
운전 좀 해봐, 임마!
<laughs> 가는 중, 가는 중.
음.
세상에, 이거 빠진다고?
아,
채팅 못 치냐, 이거? 키키키 한번 쓰고 싶은데?
아, 씨?
이 정도면 다 웃겼어. 가자, 이제.
분량 뽑아준 거야.
<laughs>
안 돼, 안 돼. 저 배때기 해야 될 것 같아, 느낌이.
아. 아우.
야!
야.
아, 알았다, 알았다.
나이스.
나 바로 터득했죠?
뭐, 이 새끼야? 미친놈이 있어. 우리 몇 번을 죽였는데.
아주 작은 자동차 자동차가
I believe I can fly. 어어어.
But when you feel better, maybe we can play with Moon Baboon again. And all the other space toys you got for me.
우주 장난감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 저 원숭이 느낌이 안 좋은데?
그런 말 좀 불안해 죽겠으니까. 어, 깜짝이야.
봐봐!
<laughs>
이놈 이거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놈 이거.
아니, 저거 E 눌러줘야지, 이 사람아.
아. 아니, 일단 저 공을 갖고 오라고요.
얼로.
아, 잠깐만. 방향 감각이 지금 이상해졌어.
오오오.
존나 힘들어, 지금.
<laughs>